야, 너는 야야 야야야 아,
얘들은 이제 저렇게 두 발로 서게 되면은 저렇게 이렇게 찝어버려요.
속도와 스타일을 렌트하다. 퍼플마인 렌트카.
안녕하세요, 퍼플마인입니다. 오늘은 대구를 내려갑니다. 오늘은 일은 아니고 브이로그인데요. 민망하네요. 저도 이러고 싶지 않아요. 하지만 해야겠죠. 대구에 이웃집 수달이라고 수달이랑 수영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더라고요. 제가 수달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게 한 달에 한 번씩 티켓팅을 하는데 진짜 한 삼십 초 만에 매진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두 명이서 하는데 십오만 원 정도 비용이 발생합니다. 그 프로그램 체험은 한 시간인데 십 분 정도는 그 생태계 관련된 수업, 수업? 교육 그런 걸 듣고 이제 오십 분은 진짜 수영장에서 수달 한 세네 마리랑 같이 수영을 할 수 있다고 하는데 그게 너무 신기해가지고 그거를 유튜브로 한번 담아보면 어, 좋을 것 같다. 어쨌든 어려운 경쟁률을 뚫고 가는 프로그램이니까 영상 잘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내비를 찍어보니까 대구까지 세 시간 반 정도 찍히는데 오늘은 미리 하루 내려가서 잘 예정이고 이제 수달이랑 수영하는 걸 오후 네 시쯤 하기로 되어 있는데 다녀오겠습니다.
예. 퍼플마인 렌트카.
영상을 늦게 켰는데 대구 차 타고 가려니까 깝깝하네요. 이백육십 킬로미터입니다. 소요시간은 세 시간이고 어제 술 너무 많이 먹어서 휴게소에서 즉시 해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드디어 경상도 표지판이 보이네요. 남대구 남대구 돌게이들 서대구네.
이어서 오른쪽 방향입니다.
대구의 크리스탈 호텔 칠백일 호? 아니? 어? 아예 이상한 데를 갔네? Open the door. 오, 그러게? 오, 화장실 good. 어우, 하루 딱 자기 괜찮네. View는 city view라 했는데 이 공사 view인데 이거? 옥상 view인데? 드디어 경산에 있는 이웃집 수달에 왔습니다. 수달이랑 수영이라니. 귀여워라. 뭐 염소야?
있고요.
오, 왜 이래 왜 이래.
아, 네. 메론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친구고요. 일곱 살 된 여자친구예요. 나와 있는 양친구 그리고 거북이는 등 쪽으로 쓰다듬어 보셔도 되시고요.
어, 귀여워.
어, 입술로 먹어서 여기가 진짜 간질간질하실 거예요.
<laughs> 엄청 빨리 먹네.
우리 두 살 된 여자친구 소다라고 하고요. 한번 해보시겠어요?
그리고 잘 먹는 거 확인했기 때문에 요거 제가 소다 개인기 한번 보여드릴 건데 요거 제일 좋아하는 간식이에요. 한 손을 꽉 잡고 앉아서 손 하면 손 주고요.
오.
반대손으로 해서 반대손 하면 반대손 줘요.
오.
네, 진짜입니다.
대박.
앉아서 이렇게 손.
손 줘? 오, 진짜 주네.
왼쪽으로 옮기고 숟가락도 이렇게 넣어보셔도 되시고요.
부들부들. 크다.
얘들은 살짝씩 앉아서 조금씩 뜯어주셔도 되시고요.
어, 벌써
몇 마리야 몇 마리?
어,
난리치고 있네.
우와!
와, 진짜 귀엽다.
귀여운 싸우지 마, 싸우지 마. 너 이거 먹어. 오나? 오네.
어?
아, 진짜 토끼다. 야야, 안 돼. 이거 내 거야. 너 이거 반칙이야. 천천히 먹어. 알았어, 알았어. 뭐, 먹던 걸 안 먹어? 아, 내가 봤을 때 이 줄기 부분만 남았다고 편식하는 것 같아. 너희들이 먹어라. 먹을 사람. 어, 귀엽게 생겼다, 쟤. 감, 저 갈색. 어, 얘 너무 귀엽게 생겼다. 그치? 나 닮았어. 거북이 스티라로 온다.
갑자기 쏜살같이 달려가는 닌자.
손가락 조심해라, 저기. 오. 오. 오.
나 갖다 줘. 나 이거 뺏어놔 줄게, 줄게, 줄게.
얌, 얌쌤이네? 와, 갖고 바로 튀어버리네?
뭐 이 정도 누워서 풀뜯기 아닌가?
짱 귀엽다.
한 살 된 남자친구고요.
얘는 이게 다 큰 거예요?
이 친구는 이제 한 살이기 때문에 몸이 크진 않을 텐데 어, 그래도 조금은 더 자랄 수는 있어요.
음, 음, 음,
네.
음, 짱 귀엽다.
일반 햄스터보다 골든 햄스터라서 몸집이 좀 더 큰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빽빽한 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털이 굉장히 부드럽고요.
엄청 부드럽네.
그리고 이런 털을 가지고 있어서 외부 기생충이나 벼룩 같은 게 피부로 침투를 못하는 대신에 이제 물에 닿으면 꽤 취약한 친구고요. 발, 귀여운 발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요.
헐.
귀는 또 굉장히 크기 때문에 청각이 되게 예민한 친구고 호기심도 많고 겁도 많은 동물이에요.
음. 아, 되게 귀엽다. 너 왜 이렇게 이쁘게 생겼어? 오, 뭐야, 하품하는 거. 귀여워.
한 번 보면 절대 눈을 뗄 수 없는 녀석들을 만나러 간 길.
<laughs> 귀여워.
유의사항 먼저 말씀드리자면은 구멍 안에 손 넣는 걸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장화 안에 막 손 넣고 장난을 칠 텐데 놀라지 마시고 발바닥에 딱 붙여주시고 기다려주시면 되시고요. 수영장 안에 있을 때는 그냥 장화 착용하시고 입장하실 거라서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시는데, 특히 우리 남성분들 바지 여기가 펄렁펄렁해서 여기가 이렇게 구멍이 자주 생기잖아요.
네. 네.
그럼 안으로 들어가요.
예.
그래서 놀라지 마시라고 한번 말씀드렸고, 혹시나 이제 너무 들어와서 이제 소중이까지 가게 되면은 그러면 살짝 밀어내 주셔야 되세요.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얘네가 특히 깨무는 게 발가락, 대롱대롱하는 발가락이나 발가락이나 아니면 소중이 딱 이렇게 대롱대롱하게 생겼죠. 그래서 그런 것도 깨무는 걸 너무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이제 우리 남성분들은 이런 분 조심해 주시면 되시고, 입장하셔서 이제 설명 한번 드릴게요.
아, 씨, 벌써 아픈데?
어디 보자. 아유, 이게 뭐야, 인형 아니야?
아이고, 미안해.
어머, 인형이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들어갈게. 아이고, 안녕.
우와.
우리 작은 달빛 수달이라고 하고요. 오징어 양이 이백 그램이고요. 제가 한 시간 동안 천천히 자주 나눠드리면서 체험을 도와드릴 거예요. 이쪽 의자 쪽에 한번 앉아가지고 제가 체험 과정을 한번 도와드릴게요. 위로 올라올 거예요. 이렇게 점프해서 올라왔을 때 등 쪽으로 쓰다듬어 보셔도 되시고요.
야야.
등이나 엉덩이, 꼬리, 발바닥 다 아무 때나 쓰다듬어 보셔도 괜찮으세요.
하나 먹어. 하나 먹어, 하나만. 하나 먹어. 너 혼자 먹으면 어떡해. 어? 나눠 먹어야지. 어? 야, 너네, 야야.
얘들은 이제 저렇게 내 두 발로 서게 되면은 저렇게 이렇게 찝어버려요.
야야야. 아, 아파, 아파. 네.
점프해서 올라올 때 이런 부분이 살짝 따끔하실 수가 있어요. 물기 때문에 미끄러우실 수 있어서 조심해서 입장 도와드릴 거고요. 아, 물을 마셔야 네, 바로 들어가죠. 그냥 손 넣어서 저렇게 다 먹을 거예요. 이 꼬리 중심 살려 먹고 있을 때 살살 들어 올려주면 되세요. 네, 이런 식으로 네, 우리 남성분은 바로 들어가시죠. 저렇게 먹고 있을 때 요렇게 정신없이 먹고 있을 때는 자기가 안겨있는지 모르는 거예요. 근데 저걸 다 먹고 나면은 어, 나 안겨있네? 바로 내려가요. <laughs> 네. 구멍, 틈이란 틈 어떻게든 안에 들어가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혹시 우리 남성분 머리 살짝 져주셔도 괜찮으실까요? 벽에다가 등 살짝 기대가지고 살짝만 앉아주시겠어요? 머리가 숱이 많으셔서 많이 따갑진 않으실 것 같아요. 네.
있어?
네. 없는데 계속 찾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귀는 좀 그래.
나중에 혹시나 잠수하시려면은 구멍을 살짝 열어주면은 여기에 이제 오징어 보여주고 난 다음에 이렇게 같이 들어가면은 잠수해서 볼 수 있거든요. 아, 이렇게 해서 얘 보여준 다음에 네, 같이 이렇게 수영해 주시면 되세요. 괜찮아요. 우리, 우리 루이는 근데 머리카락도 한 번씩 저렇게 리저드처럼.
그러니까 먹어도 돼.
<laughs>
먹어도 돼.
자, 우리 마일로도 일로 와. 옳지. 마일로.
와. <laughs> 가자. 집에 가자. 한 발 나왔습니다. 바이바이. 손, 손, 손. 예. 이웃집 수달 경산에 있는 거 당첨돼서 수달들이랑 수영하고 왔는데 비싸긴 한데 해볼만 하다. 언제 수달이랑 수영해보고 만져보고 하겠어요. 그리고 사육사분이 굉장히 친절하시고 프로페셔널하셔서 너무 즐거운 체험이었고 한 삼십 분만 하니까 힘들어 죽겠더라고요. 이게 한 달에 한 번씩 열리거든요. 삼십 초 만에 진짜 그냥 다 올 매진됩니다. 당첨이 된다면 꼭 한번 와보길 권장드립니다. 저는 너무 즐거운 경험이었고 저는 이번 달에 전국 팔도를 다 돌아다닐 예정이라 이제 내일 모레 또 전주로 내려가서 계속 영상에 나오고 있는 아벤타도르 차를 또 찍으러 갑니다. 아마 청주에 또 가서 청주에서 주행씬 찍으면 마지막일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영상도 한번 찍을 수 있으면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